서러웠던 적이 많습니다. 최근에 썬더 연습할 때 제가 좀 안 되는 동작들이 좀 있었어요. 뭐 부석순 때도 있었는데 제가 뭐 안무 연습을 하면 이렇게 바로 되는 경우가 잘 없거든요. 그래서 좀 오래 연습을 해야 되는데
마지막 이제 활동이 럼머페
호시 형은 좀 퍼포먼스 수장 아닙니까? 그래서 바로 되는 편인데
나 완전 매운 것 같아.
좀 그게 좀 답답했나 봐요. 이 찌릿찌릿 따끔해요가 이제 여기를 이제 봐야 되는, 제가 계속 여기를 봤나 봐요. 그래서 안무를 하면서 그거를 계속 말하.
우리 여기 한번 맞춰야 될 것 같아. 이거 하고 그 도겸이 너무 이쪽인데?
우리 여기 시선이
죄송합니다.
한 다음에 이렇게 이가.
귀에 피날 정도로 계속 말하니까 이제 힘들더라고요. 이제 또 형의 그런 열정 덕분에 제가 또 이제 빨리 고칠 수 있는 그런 게 생기지 않았나.